로돈은 스스로를 쿠바인으로 생각하지만 그는 쿠바에서 태어나지도 않았고 스페인어도 할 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애덤 존스입니다. 오늘은 카를로스 로돈이라는 굉장히 특이한 혹은 특별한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순탄치 않은 야구 인생, 부상이라는 고난을 극복한 성공 스토리, 새로운 투수 코치와의 만남, 그런 뻔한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아무나 하지 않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바로 로돈의 정체성 그리고 뿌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노히터를 기록한 순간을 떠올려 봅시다. 로돈은 땅볼을 유도해냈고 요한 몬카다가 타구를 캐치한 후에 호세 어브레유에게 던지면서 대기록이 성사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 투수들은 주로 달려온 포수와 함께 포옹을 합니다. 하지만 어제 로돈은 포수 잭 콜린스가 아닌 3루수 요한 몬카다에게 달려갔습니다. 타구를 처리한 야수에게 투수가 먼저 달려가서 포옹하는 일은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오늘은 로돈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노히터를 마친 로돈의 인터뷰를 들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카를로스를 비롯한 히스패닉 이름을 가진 선수들은요, 인터뷰를 할 때 통역을 반드시 대동합니다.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선수도 뜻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굳이 통역사와 함께 인터뷰에 응합니다. 그럼 여기서 어제 노히터를 기록한 후 로돈의 인터뷰를 들어봅시다.
<laughs> I wanted him to be careful about hurt himself. But a hell of a play, man.
방금 들으셨듯이 로돈은 영어를 매우 잘합니다. 통역사를 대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네, 맞습니다. 로돈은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여름 드래프트에 뽑힌 당당한 미국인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어디에서나 들을 수 있는 흔한 에피소드일 겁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카를로스 로돈은 히스패닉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스페인어를 할 줄 모릅니다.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히스패닉이지만 히스패닉 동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고독한 한 남자의 정체성 그리고 뿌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메이저리그를 적지 않은 시간 동안 보신 분들이라면 어렴풋하게 눈치를 챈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더그아웃에 있는 선수들의 분위기입니다. 대부분 팀의 더그아웃은 야수조와 투수조가 당연히 나누어져 있기도 하지만 백인들과 비백인들도 서로 나누어서 무리를 이루고 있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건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로 살아온 문화와 사용하는 언어가 다른 데에서 오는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야구를 자유롭게 즐겨온 라틴 아메리카 출신 선수들은 그라운드에서 경기하는 모습이 매우 활기가 차고 자유롭고 왠지 더그아웃 안에서도 굉장히 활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백인 선수들은 한 발 떨어져서 왠지 점잖게 품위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감이 잘 안 오신다면 류현진 선수가 LA 다저스에 처음 갔을 때 누구와 먼저 잘 어울렸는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종에 관계없이 친한 경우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여전히 백인과 비백인 선수들은 서로 어울리지 않는 혹은 어울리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비백인 선수들 중에서도 히스패닉 선수들은 원정 경기가 있을 때면 호텔에 있는 각 팀의 리더의 방에서 서로 모여서 여가를 함께 즐기는 그런 문화도 있다고 합니다. 페르난도 로드니가 2018년 8월 초 트레이드 되었을 때 로드니가 통보를 받았던 방에는 히스패닉 선수들이 모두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에디 로사리오, 호세 베리오스 같은 선수들이 말이죠. 베네수엘라 출신의 투수 아니발 산체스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레이드 되었을 때 히스패닉이 많은 팀에 가면 상대적으로 훨씬 친해지기도 수월하고 적응하기도 편한데 미국인 선수들이 많은 곳에 가면 나를 소개하는 것도 어색하고 친해지기도 조금 어렵다. 이것은 인종과 관련된 그런 차별적인 이슈가 얽혀있는 것이 아니다. 좀 더 능동적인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한 이야기이고 히스패닉 선수들은 바로바로 통하는 게 있다. 다행히 내가 플로리다 말린스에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로 갔을 땐 운 좋게 히스패닉들이 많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히스패닉 선수들은 히스패닉 선수들끼리 모국어인 스페인어를 쓰면서 매우 잘 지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카를로스 로돈은 스페인어를 할 줄 모릅니다. 자, 이제부터 로돈의 이야기로 다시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카를로스 로돈이라는 이름에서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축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토트넘의 조 로든과 성이 같아서 히스패닉이라는 느낌을 받지 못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로든이라는 성은 미국, 캐나다, 스코틀랜드 등 영어권 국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성이니까요. 하지만 카를로스 로돈의 성은 로든이 아닌 로돈입니다. 로돈은 이 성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를로스 로돈의 뿌리는 쿠바에 있습니다. 로돈의 아버지는 쿠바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건너온 이민자였고 로돈의 어머니도 미국에서 나고 자랐지만 쿠바계 미국인이었습니다. 이들 사이에서 로돈은 남부 플로리다에서 태어났죠. 일반적으로 이곳에서 자라는 히스패닉들은 미국에 있는 학교를 다니면서 미국 문화를 몸에 익히는 동시에 집에서는 부모님에게서 스페인어를 들으며 히스패닉으로서의 자아를 가지게 됩니다. 이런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영어와 스페인어를 모두 유창하게 하면서 서로의 문화도 거의 100% 이해할 줄 아는 선수가 클럽하우스에서 굉장한 역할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는 매니 마차도가 샌디에고 파드레스 클럽하우스에서 그런 역할을 한다고 인터뷰한 바 있습니다. 매니 마차도의 부모님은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의 이민자였습니다. 플로리다 하이얼리아에 정착한 후 마차도가 태어났는데 마차도는 다양한 문화를 겪으면서 성장했고 영어와 스페인어를 할 줄 알며 2017 WBC에서는 부모님의 고향 도미니카 공화국 대표팀에 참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로돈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로돈의 부모님은 로돈이 아직 어릴 때 남부 플로리다를 떠나서 노스캐롤라이나로 이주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자란 후 마이애미에 사는 친척들을 만났을 때 로돈은 크게 깨달은 게 있었는데요. 바로 자신이 스페인어를 아예 할 줄 모른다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노스캐롤라이나로 이주한 로돈의 부모님은 아들을 쿠바계 미국인이 아닌 그냥 미국인으로 기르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그 덕분인지 로돈은 쿠바계지만 스페인어를 하나도 하지 못하는 그런 히스패닉이 되었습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메이저리그에서 내로라 하는 히스패닉 선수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특히 가장 많은 쿠바 선수를 보유하고 있죠. 호세 어브레유, 요한 몬카다, 야스마니 그랜달, 그리고 루이스 로버트까지 모두 쿠바 출생입니다. 심지어 화이트삭스는 이번 국제 유망주 시장에서 쿠바산 유망주 노르에베라 요엘키스 세스페데스를 영입했습니다. 소프트뱅크 호크스와의 법정 싸움에서 이긴 오스카 콜라스도 내년에 높은 확률로 화이트삭스에 입단할 예정입니다. 물론 화이트삭스의 40인 로스터를 보면 미국인이 28명으로 여전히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라인업 핵심 멤버들은 방금 언급한 쿠바 선수들과 일로이 히메네즈 그리고 팀 앤더슨이죠. 자, 그럼 이쯤에서 이 사진을 봅시다. 앞에서 경기를 즐기는 선수들은 누가 봐도 히스패닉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저 뒤에 서 있는 선수는 쿠바계 미국인이지만 스페인어를 할 줄 몰라서 끼어들지 못하는 히스패닉, 바로 카를로스 로돈입니다. 하지만 로돈은 자신의 뿌리를 매우 자랑스러워합니다. 메이저리그를 볼 때 유니폼에 강세 표시가 찍혀있는 스페인어 표기를 혹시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제 노히터를 했던 로돈의 유니폼에도 강세 표시가 되어 있었죠. 메이저리그가 2016년 9월부터 매 시즌 진행하는 어떤 행사가 있습니다. 한국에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미국에 사는 히스패닉들에게는 큰 영향을 준 이벤트라고 합니다. 바로 Hispanic Heritage Month, 우리나라 말로 직역하면 히스패닉 문화유산의 달, 부드럽게 의역하면 히스패닉의 달 정도가 될 것입니다. 현재 MLB는 30% 정도의 히스패닉 선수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닌데 게다가 미국에 거주하는 히스패닉의 대부분은 메이저리그 팬이라고 합니다. 메이저리그는 더 이상 히스패닉을 무시할 수 없었고 2016년 9월 6일 드디어 뜻깊은 행사를 치르게 되는데 바로 Ponle Acento 캠페인입니다. 유니폼 이름에 히스패닉 방식대로 강세, 그러니까 액센트를 표시하도록 한 거였죠. 한때는 일시적인 이벤트였지만 지금은 정규 시즌에도 그런 표기를 하는 선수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로돈은 두 번째 O 자리에 강세를 찍어서 유니폼을 파고 경기에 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로돈의 정체성과 인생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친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2012년에 로돈은 대학생들로 구성된 대표팀에 차출되어 쿠바에 대회를 치르러 갔을 때였다고 고백합니다. 쿠바 수도에 위치한 하바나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뛸 때 상대팀에는 호세 어브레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원정을 로돈은 절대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화이트삭스의 쿠바 선수 4명은 언제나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쿠바 군단으로 각광을 받습니다.
로돈은 스스로를 쿠바인으로 생각하지만 그는 쿠바에서 태어나지도 않았고 스페인어도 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어제 노히터를 완성하는 순간 카를로스 로돈이 유도한 땅볼을 요한 몬카다가 잘 처리한 후 호세 어브레유의 글러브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로돈은 포수 잭 콜린스가 아닌 요한 몬카다에게 달려갔습니다. 쿠바 출생의 특급 선수 2명, 그리고 자신의 뿌리는 쿠바에 있다고 생각한 투수의 절묘한 하모니였습니다. 어제 노히트는 그래서 저에게 매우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카를로스 로돈의 어제까지의 삶을 조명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앞으로 펼쳐질 로돈의 앞날을 지켜보며 감정이입을 하는 것이겠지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예르미 메르세데스와 함께 말이죠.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에피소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